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인데요. 네, 그 오늘 시편의 기자는 다윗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인도자를 따라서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어, 이 시편을 그 뭐 여덟 개 현이 있는 그 악기 수금에 특별히 맞춰서 그 인도자를 통해서 특별한 여덟째 줄에 맞췄다는 것은 특별한 어떤 음악적인 효과를 기대하면서 호소력 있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려고 만든 그런 시편이라고 볼 수 있죠. 무엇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어, 어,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어, 도우소서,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어, 이야기하죠. 뭘, 어, 뭘 도와달라고 합니까? 도우소서. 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어, 누가 나오냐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들이 끊어지고 없어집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한다. 그들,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어, 그들이, 그들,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아첨을 하고 또 두 마음으로, 뭐 이것은 거짓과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그들은 거짓과 아첨과 그 두 마음으로 어, 말함, 말합니다. 어, 그래서 그들은 어, 사람들 듣기 좋게 하고 거짓말을, 거짓말을 얘기하고 두 마음으로 얘기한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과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하는 자 누구리요 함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이 간구하는 내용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얘기하고 경건한 자, 충실한 자, 아, 성실하게 진실하게, 아, 성실하고 진실하게 일하는 아, 사람이 있고, 아, 여기서는 거짓과 아첨과 아, 두 마음으로 이야기하면서 아, 그들이 우리의, 우리의 혀가 이길 것이다. 우리 입술이 아, 우리 것이니까 아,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냐 하면서 아, 하고 있는 거죠.
아, 다윗이 아, 구하고 있는 아, 것들. 아, 다윗은 보세요. 이런 만약에 우리 같은 반응, 반응이라고 하면 이런 사람을 보게 된다면은 아, 뭐 고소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어떤 시시비비를 어, 가리던가 인간적인 어떤 방법들로 생각을 해서 그들을 어, 그들과 싸울 것을 생각하겠죠. 그들을 대응해서 어떤 다른 방식들을 고민하겠죠. 아, 근데 지금 다윗은 뭐하냐면 하나님께 어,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요. 하나님 help me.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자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죠. 아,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예, 하나님의 말씀은 뭘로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응답을 하시는 거죠. 도우소서. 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은 어, 응답하신다. 가련한 자의 가련한 자, 또 궁핍한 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이 탄식으로 어, 내가 이제 일어나, 내가 이제 일어나. 어, 어떤 일을 하세요? 어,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 두리고 내가 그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일어나서 그를 안전한 지대에 둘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하죠. 안전한 지대에 어, 둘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고 은 같다. 어, 하나님의 말씀은 음, 순결하다. 순결함. 순결함이 뭐와 같으냐면 은 같은데 단련한 아, 은 같다. 아, 라고 이야기하죠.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냐면 순결하고 어, 어떻게 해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흙도가니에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했어요. 아, 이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이 거짓을 말하는 자, 경건한 자, 충실한 자는 어, 순결하고 어, 이것과 아, 연결이 되죠. 또 이것과는 반대가 되죠.
이거는 상극이 되죠. 거짓을 말하고 이 사람들은 그냥 순, 어, 생각나는 대로 거짓을 말해서 그 위기들을 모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요? 예, 단련한 흙과 같이 돼서, 어, 단련한 은과 같이 돼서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그러니까 말 한마디 하는 것도 일곱 번 그 도가니 들어갔다 나왔다 그 불순물을 정제하고 꼭 필요한 말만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해요. 예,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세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세요? 은과 같아요. 비열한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예, 세상에서, 세상이 좀 이렇죠. 아, 악인들이 있고, 아, 지금 이 악한 자들, 아, 거짓되고 아첨하고, 아, 두 마음을 품은, 품은 자들, 그들이 있어요. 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여호와여 도우소서. 아, 여호와여 도우소서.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가 이제 일어나. 아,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음. 내가 이제 일어나 안전한 지대로, 어, 안전한 지대로 어, 옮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정결하신 은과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또 고난과 어려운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help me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악하고 온갖 비리와 부조리로 가득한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 가운데 정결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정결한 은과 같이 경건하고 충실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